2024년 9월 서울 한 백화점 여자 화장실 여성 손님들이 찍힌 몰카 영상이 SNS에 퍼졌습니다. 2025년 6월 국내 항공사 여승무원 숙소 욕실에서 불빛이 보여 확인했더니 몰카가 숨겨져 있었죠. 이제는 공공장소도 사적인 공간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. 숨겨져 있는 몰카 60초 만에 빠르게 확인하는 법 지금 알려드립니다. 법칙 1. 거울 손가락 테스트. 손가락으로 거울을 콕 눌러보세요. 진짜 거울은 반사된 손끝과 실제 손끝 사이에 작은 틈이 있어요. 하지만 몰카용 양면 거울은 손끝이 딱 붙습니다. 벽 뒤에 누군가 숨어있을 수도 있습니다. 법칙 2. 구조물 점검. 작동하지 않는 환풍기, 구멍 뚫린 옷걸이, 이상한 천장 스프링클러나 벽 틈, 이런 곳에 몰래카메라가 위장 설치될 수 있어요. 평소와 다르다 싶으면 바로 의심하세요. 법칙 3. 빛 반사로 몰카 찾기. 스마트폰 플래시를 켜고 의심 가는 곳을 비춰보세요. 렌즈는 빛을 반사해 빨간 점처럼 보일 수 있어요. 특히 콘센트, 휴지통, 천장 틈새는 반드시 확인. 몰카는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. 하지만 당신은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의심된다면 즉시 112에 신고하세요. 이 영상 저장하고 주변에 꼭 공유해주세요.